저 변호사님, 제가 안 갚는다는 게 아니라 시간을 달라는 거죠, 저는.
아빠는 내 돈 갖다가 어디다 쓰는 거야? 지금 갚아.
아니, 갚는다고. 뭐야, 씨, 이거.
홍민아! 홍민아! 아버지 활동에서 이런 짓거리 하고 있는 거야?
담배 돈 주세요. 뭐 돈 가져오시라고요. 지금 삼백만 원이 넘어요. 그거 말씀하셨어요?
얘기, 얘기한 것 같은데?
아, 갔던 데가 뭐예요, 지금?
아, 맨날 갚는다고 왜 안 갚냐고! 나 당신 안 팔아, 당신들한테.
내가 드린다고 했잖아요.
가져오라고, 내 돈!
진짜 왜 이러지 쫌생이처럼 진짜.
뭐? 가져와, 씨. 야, 가져와. 내 돈 가져와!
이번 주까지 갚으라고. 뭐 딴 일을 하든 뭘 하든.
이번 연도 안에 갚겠다고요.
우리 도구를 사람한테 쓴다는 겁니까?
당신 도구 아니야, 지금?
아니에요.
너 갚어! 너도 법조하고 나도 법,
좋아해. 오케이. 그래 그래 그래. 뭐 줄게요.
이번 연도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이번 주까지 갚어.
아, 이래서 아버님이 얼굴에 근심이 많으셨구나.
딴 소리 하지 말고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